괜찮다고 착각하시는 거예요. 이게 정말 큰 문제입니다. 주변에서는 영탁 씨에게 상처를 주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애둘러서 이렇게 얘기를 하셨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영탁 씨는 어떻게 변하고 싶으신가요?
와, 선생님 짝이에요? 저는 좀 귀여운 것보다 좀 멋있어지고 싶거든요. 좀 멋있는 쪽으로, 약간 그쪽으로 좀 방향을 좀.
그렇다면 혹시 원하는 추구미가 있으신가요?
네, 그래서 제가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희 약간 그 평소 꾸안꾸 스타일, 예, 약간 딱 보여드릴게요. 자, 꾸안꾸 스타일 한번 준비해봤는데 한번 같이 봐주시겠어요? 예. 꾸민 듯 안 꾸민 듯 되게 심플한, 아주 아주 심플하죠. 어떠세요?
영탁 씨, 이건 몹시 꾸꾸꾸예요.
이게 되게 심플한데? 이 색깔이 안 보이잖아요. 정말 아주 무채색이에요. 아닌가요?
아, 다른 거.
약간 시크한, 아주 시크한 이런 스타일은 어떠세요?
더 저승사자 느낌인데.
선생님, 제 패션을 모르시는 거지.
이렇게 해서는 멋져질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만.
되게 시크한, 잠시만요. 그럼 제가 클래식한, 아주 클래식한 그걸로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이게 완전 진짜 오리지널로 클래식한, 네. 이런 느낌 어떠세요?
네, 영탁 씨 상태가 몹시 심각한 것 같아요. 이게 참, 뭐 근데 괜찮아요. 실수는 성장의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본인이 귀엽다고 생각한다거나 혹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스타일로 멋져 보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는 게 결코 무의미한 일이 아닐 수가 있어요. 네, 하지만 이렇게 말로 100번 설명을 드려도 정확하게 이해를 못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참고하셔서 영탁 씨가 멋진 영탁 씨가 되시길 제가 기도해 보겠습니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자, 한번 제가 머리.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짠!
이게 뭔가요? 한번 열어볼까요, 제가? 네. 와. 와. 자, 오케이. 그래. 오은탁 박사님 도움으로 나는 멋있어질 수 있다. 자, 야. 우와. 탁! 너도 멋져질 수 있어. 오. 그래, 이거지. 됐다.
안녕하세요. 영탁입니다. 앵커탁님 오랜만입니다. 네. 오늘 무슨 화보 촬영이신가요?
네, 오늘 화보 촬영은요, 탁쇼 3월호 먼슬리 매거진 꽃보다 영탁 촬영이라고 해서 와봤습니다.
아, 꽃보다 영탁. 혹시 어떤 컨셉으로 촬영 중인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아, 네, 뭐 컨셉은 간단합니다. 꽃이 예쁘냐, 내가 예쁘냐. 내가 예쁘냐, 꽃이 예쁘냐. 뭐.
네, 흥미진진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영탁 씨 이길 자신이 있으신가요?
상대가 조금 어려운 상대긴 한데요. 그래도 오늘 이 순간만큼은 제가 좀 이길 수 있도록.
아, 그럼 제가 확인을 먼저 좀 할 수 있을까요? 영탁 해바라기. 과연 누가 더 예쁜지 보여주시겠습니까?
오케이!
네. 네. 판단은 영불스 분들께서 해주시리라 생각하겠습니다. 다음 대결 한번 봐볼까요?
자, 수고. 수근수근 대지 말고. 장미꽃 한 송이 그대의 옷깃에 꽂아주면 그대의 이름은 장미.
네, 감사합니다. 아, 노래는. 자, 과연 이 대결의 승자가 누가 될지 먼슬리 매거진 꽃보다 영탁에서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영탁 씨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탁쇼 3에서만 만나실 수 있는 먼슬리 매거진 꽃보다 영탁이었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탁스뉴스 마지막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탁쇼3의 대미를 장식할 앵콜 공연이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오늘 또 얼마나 현장의 열기가 뜨거울지 현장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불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십니까? 영탁 씨는 지금 준비 중이신 거죠?
네, 준비하고 있습니다.
요즘 직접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저 앵커탁과 영불스의 시간입니다. 신경 쓰지 마시고 준비 열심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신경 쓸 건데요.
자꾸 저러시네. 네, 일단 영불스한테 물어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앞서서 꽃보다 영탁 화보 촬영 현장을 전해드렸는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꽃, 영탁, 영탁, 꽃 누가 더 예쁘다고 생각하시나요?
잠시만요. 지금 누가 꽃이라고 하신 분이 있으셨거든요. 네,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영탁 꽃, 꽃 영탁. 누가 예쁘다고요? 네, 꽃보다 예쁜 우리 영탁 씨. 다음에는 어떤 무대를 보여주실지 기대되시죠? 네, 빨리 영탁 씨를 무대로 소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영탁 씨, 이제 영보스 애 그만 태우시고 빨리 무대로 돌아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영탁 씨에 대한 소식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탁스뉴스 앵커 탁이었습니다. 영탁 씨, 나와주세요.